음악에서 종합적 지식이란 홀로 외로움을 견디면서 투쟁하는 음악이 아니라 다른 악기와의 앙상블과 화음을 이끌어내는 폭넓은 음악 활동이다. 우리나라 학생들이 국제무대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것은 바로 이 협연 능력이며 입시곡만 열심히 홀로 맹연습하는 분위기 속에서 협연은 안중에도 없었던 것이 현실이었다.
한국음악교수협의회 회장이며 세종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인 김만원 선생은 1983년까지만 해도 조선대학교 음악교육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었다. 그러나 학생들을 지도할수록 한국에서의 음악교육 시스템의 한계, 즉 협연을 할 수 없는 풍토 때문에 교수 생활 내내 고민에 빠져들곤 하였다. 어떻게 하면 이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까? 김 지휘자는 결국 83년을 끝으로 본인의 실력 향상도 도모할 겸 음악의 본고장인 오스트리아에서 협연 문화를 어떻게 이끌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공부하기 위해 비엔나로 떠났다. 그 이후 각고의 노력 끝에 지금까지 약 150여 명의 협연 연주자를 배출해냈고 그 중에서 약 30여 명을 독일과 미국의 저명한 음대에 입학시킴은 물론 베를린 국립음대 다수 합격 및 민혜연 양의 수석 합격, 2011년 베를린 힌데미트 국제 콩쿨 3등 입상, 독일 청소년 국제 콩쿨 바이올린 부분에서는 올해 쾰른에서 만점으로 1등을 획득한 김유라 양을 배출시켰으며 피아노 부문에서도 슈투트가르트에서 2등 성적의 이예은 양 등 수많은 음악도들을 국제무대에 등단시켰다. 이런 그의 공로는 한국에서보다 독일에서 먼저 인정해주기 시작했으며 지난 2010년 10월 독일에서 가장 규모가 큰 국제 콩쿨로 알려진 독일 모차르트 국제 콩쿨 심사위원 및 집행위원으로 추대되었다.
미래 음악계를 이끌어갈 음악도들의 연주력 향상과 국제무대를 통한 자신감 고취는 물론 세계음악 올림픽이라 불리울 만큼 지명도 있는 모차르트 국제 콩쿠르를 통하여 한국 음악인들의 세계 진출의 문을 여는 계기로 삼는 데 기여할 목적으로 본 콩쿠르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다.